변화하는 시장에서 계속 살아남으려면 시장에 맞춰서 저희도 계속 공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자산가의 길로 걸어갈 채널 접견실입니다. 오늘은 노바렉스 집중분석 편이고요. 혹시라도 맛보기 편을 보고 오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영상 상단에 클립을 눌러서 꼭 맛보기 편을 시청하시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노바렉스 집중분석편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4,380억, 7월 29일 현재가 기준으로 48,650원의 현재가가 위치해 있고요. 맛보기 편에서 설명드렸듯이 노바렉스는 건강기능식품, 즉 건기식을 만들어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다른 건강기능식품 회사들에 비해서 개별 인정형 원료의 수가 높다는 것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개별 인정형 원료가 뭐냐고요? 건강기능식품을 만듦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의 원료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시원료와 개별 인정 원료가 있는데, 이를 아주 쉽게 설명하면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원료, 그리고 나만 쓸 수 있는 원료, 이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그러면 누구나 쓸 수 있는 원료와 나만 쓸 수 있는 원료, 이 둘 중에 뭐가 더 돈이 될까요? 나만 쓸 수 있는 원료는 이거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기 때문에 비싸게 팔아먹어도 되겠죠. 일종의 독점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돈은 나만 쓸 수 있는 개별 인정 원료가 더 돈이 되겠죠. 이 노바렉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요? 이 바로 돈이 되는 개별 인정형 원료의 수가 업계에서 가장 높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나만 쓸 수 있는 원료인 개별 인정형 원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이냐 하면, 이것 또한 아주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길거리에 있는 강아지 풀 있죠. 강아지 풀이 이 머리가 날 수 있는 이 탈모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저희 회사에서 연구 개발을 통해서 알아냈습니다. 그러면 이 연구 개발을 토대로 식약처에다가 이제 심사를 제출을 해요. 아, 야, 이거 내가 이거 강아지 풀이 탈모에 효과가 있어. 이렇게 연구해봤는데 심사에서 승인 좀 해주세요. 이렇게 식약처에다가 심사를 제출을 합니다. 실제로 만약에 그 기능이 인정이 된다면 식약처에서 오, 야, 이거 탈모에 효과 있는데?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앞으로 6년 동안은 이 강아지 풀 있잖아. 이거 너네 회사만 탈모 관련해가지고 건강기능식품으로 쓰게 해줄게. 야, 딴 회사는 못 써. 야, 니네만 쓸 수 있어. 근데 있잖아, 6년 뒤에는 다 같이 쓰자. 어? 요런 느낌입니다. 이 회사에서, 저희 회사에서 연구 개발을 통해서 강아지 풀이 탈모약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발견을 한다면 저희 회사에 독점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원료로 저희 회사의 인정을 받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6년간은 저희 회사만 이 개별 인정 원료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6년 뒤에는 개별 인정형 원료도 이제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고시형 원료로 전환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수익률이 높은 개별 인정형 원료를 업계에서 가장 많이 갖고 있으니까 수익률을 보세요. 이렇게 화려한 매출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보이시나요? 약 2년 전에 비해서 매출액이 2배가 넘게 성장을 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소폭 상승한 12%를 기록하고 있고요. 일단은요, 외형 성장이 엄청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매출이 쭉쭉 잘 증가하고 있는 배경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시장 자체가요, 너무 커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2019년도 기준 국내 건강기능식품 건기식 시장 규모는 전년 대비해서 21%가 증가한 3조 7천억 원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고요. 2015년 이후부터 현재까지 연평균 13.7%, 약 14%가량 시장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요, 지금 회사 매출이 14%씩 늘어난 게 아니고요. 시장 자체가 그냥 시장이 14%씩 커진 거예요. 섹터가. 이 회사는요, 점유율을 그냥 유지만 했어도 회사 매출은 14%씩 늘어난 셈이에요. 일단은 시장 자체가 의심할 수 없는 섹터입니다. 그리고 얘는요, 또 요즘에 20대, 30대 젊은 사람들도요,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찾는 것이 또 성장의 큰 요인으로 보여지는데요. 옛날만 하더라도 건강기능식품을 챙겨 먹는다는 것은 약간 나이가 있으신 우리 누님, 형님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었죠. 하지만 요즘에는요, 주변에 보면요, 프로바이오틱스나 루테인, 비타민, 등등 각종 영양제를 챙겨 먹는 젊은 사람들을 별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게 된 이 사회 분위기가 생겨났어요. 그리고 이제 고령화에 따른 것도 이유가 될 수가 있어요. 점점 이제 사회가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다 보니까 건강기능식품 섹터는 자연스럽게 시장이 커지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또 끝이 또 없는데 여기서 또 끝이 아니에요. 옛날에는요, 먹고 살기에도 어려움이 있었다면 이제는요, 솔직히 먹고 사는데 어려움이 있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들죠. 이런 사회가 되어가면서 사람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건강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됩니다. 즉, 국민소득 향상과 더불어서 이제 시장에 대한 관심도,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관심도 증가한 셈이죠.
제가 여기서 뭐 시장 칭찬을 사실 더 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이 시장이 어떤 시장인지 어떤 섹터인지 충분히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시장에서 업계 1위가 되기 위해서 노바렉스는 올해 2월에 오송 신공장을 준공을 해서 2천억 원 가량의 캐파가 증가가 되어 약 4천억 원의 캐파가 되었는데요. 즉 만들 수 있는 양이 이제 2배 이상 증가했다 이 말입니다. 특히나 이번 신공장은요, 자동화율이 높아가지고 기존 대비 수익성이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되어서 조금 더 기대가 되어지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여기서 이쯤에서 옛날에 아주 유명한 일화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미국의 골드러시 때 돈을 번 사람은 금을 캐러 간 이제 광부들이 아니라 그 광부들에게 청바지를 판 청바지 회사였다 라는 말이 있죠. 건강기능식품 시장은요, 대체적으로 시장 내에서도 이 변화가 빠릅니다. 어쩔 때는 홍삼이 핫하다가 뭐 어쩔 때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핫하고 참 이 급변해 왔고 앞으로도 급변할 수 있는 이 전쟁 같은 시장이기도 한데요. 이 전쟁 속에서 노바렉스의 역할은 뭘까요? 바로 무기를 만들어주는 무기 제조회사의 역할입니다. 돈은 누가 벌까요? 전쟁에서 승리한 만신창이가 된 회사? 아닐걸요? 곰곰이 생각해보시면 돈은 누가 벌었는지 금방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무제표를 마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부채 비율을 살펴보면요, 부채 비율이 조금 높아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유형자산의 급격한 증가, 즉 노바렉스의 신공장인 오송공장의 증설 때문에 발생한 부채인데요. 매출이 jump up하기 위한 구간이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을 감안한다고 해도 부채 비율이 낮은 편이고 유보율은 높은 편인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겠네요. EPS는요, 계속 증가 추세에 있고 21년도 예상 EPS는 3,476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연도 대비해서 20%가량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주가가 많이 올랐죠? 올랐는데도 지금 21년도 예상 PER 기준 14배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쟁사 PER은요, 서흥이 10배, 콜마비앤에이치가 약 15배에 위치해 있고요. 노바렉스의 현재 PER은요, 과거 3개년 평균 PER에 비해서 약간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신공장을 지어서 이번 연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힌다고 하지 않았나요?
지금 PER이 두 번 다시 안 올 저점일지 저평가 구간일지 아무도 모릅니다. 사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지금이 어디죠? 그렇죠. 100이면 100 이렇게 말하면 여기가 꼭대기죠. <laughs> 장난이고요. 앞으로도 고성장이 기대되는 기업 노바렉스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곧 있으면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인데 그때 한번 매출 상세 분석과 함께 다시 뵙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접견실이었습니다.